아멘. 성경 말씀 잠언 3장 21절부터 35절까지. 잠언 3장 21절부터 35절 말씀 같이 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주께서 사랑하는 종들을 이곳에 부르시고 또 혹은 가정에서 깨어 하나님 앞에 새벽 예배의 단을 함께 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찬송가를 불러 영광을 돌리며 또 그 가사대로 우리의 소원을 아뢰며 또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책을 성경책, 성령의 감동으로 주신 하나님의 권위로 인쳐주신 복된 책을 조금 읽고 묵상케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종에게 말씀을 한두 마디 바르게 해석할 지혜와 힘을 주시고 주를 사모하여 말씀 앞에 앉은 자들마다 마음을 열고 하나님께서 또 심령의 밝은 빛을 비추어 주셔서 성경 말씀이 꿀과 같고 송이꿀 같게 하시고 금은보화보다 귀한 말씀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마음에 두고 또 우리의 삶에 실천할 바를 실천하여 복을 얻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잠언 3장 21절부터 35절 말씀. 지혜자의 삶이라고 할지 제목을 어떻게 붙여야 될지. 지혜자의 삶 21절 보시다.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완전한 지혜 앞에서도 한번 나왔는데 2장 2장 7절에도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완전한 지혜라는 말 거기서도 나왔는데 여기도 같은 완전한 지혜, 같은 투시야, 히브리 말로는 투시야, 투시야, 완전한 지혜. 완전한 지혜는 사전에 보면 건전하고 효력 있는 지혜, 건전하고 효력 있는 지혜, 이런 뜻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지혜, 우리는 그렇게 번역했고, 완전한 지혜, 건전하고 효력 있는 지혜와 근신이라는 말이 분별력이라고 우리 흔히 말하는 그런 말입니다. 분별력. 그러니까 건전하고 효력 있는 지혜, 건전한 지혜, 완전한 지혜와 분별력을 지키고 이것들로 네 눈앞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우리가 지혜를 얻으면 지혜는 건전한 지혜, 또 유익이 있는 지혜입니다. 효력이 있는 지혜고, 근신, 분별력, 분별력을 갖게 돼서 옳고 그름을, 선하고 악함을 잘 분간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것을 지키고 이것들로 네 눈앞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지혜와 분별력, 참 좋은 말이죠. 지혜와 분별력을 늘 우리가 갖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안연히 행하겠고, 안연히 많이 쓰지 않는 말이죠. 안전하게, 그 말은 완전히 쓰는 말입니다. 안전하게, 그런 뜻입니다. 안연히 라는 말은 안전하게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그것도 좋은 말씀이죠. 우리가 안전하게 항상 이 세상 걸을 때에 위험한 일이 많은 세상인데 안전한 걸음, 안전한 삶을 우리가 구하고, 또 발이 거쳐서 넘어지지 않게, 뭘 잘못 짚으면은 꽈당 넘어지는데 넘어지면은 팔도 다치고 큰일 나죠. 또 뼈가 약해지는 나이에는 뼈가 부러지기도 잘 할 것입니다. 그러면은 큰일이 납니다. 사람이, 노인들이 특별히 조심해서, 그래서 길 갈 때 조심해서 걷는 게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은 뼈가 약해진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골다공증이라는 병이 생기기 쉽고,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칼슘하고 칼슘 흡수제인 비타민 D를 많이 섭취를 해야 골다공증이 안 생긴다 그러죠. 그런데 넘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좋습니다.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 그것도 참 좋습니다.
밤에 누울 때에 잠을 자기 위하여 좀 쉬기 위하여 누울 때에 두려운 마음이 없고 편안하게 잠을 잔다면 그것이 참 복된 일이다. 그렇게 우리가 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단잠을 하나님께서 모두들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너는 창졸간의 두려움이나, 창졸간 그것도 많이 안 쓰는 옛날 말인 것 같은데, 창졸간의 두려움, 갑작스러운 두려움 그런 뜻입니다. 갑작스러운 두려움이나 두려움이 갑자기 오면은 더 두렵죠. 갑작스러운 두려움이나 악인의 멸망이 임할 때에, 와, 우리 주위에서 재앙을 당해서 악한 사람들이 저 사람 천벌을 받았나? 왜 저렇게 큰 재앙이 임했을까? 그렇게 보이는 악인의 멸망이 임할 때나 두려워하지 말라. 갑작스러운 두려움이나 악인의 멸망이 임할 때 두려워하지 말라. 왜? 대저 여호와는 너의 의지할 자시니, 하나님께서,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것이죠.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아, 좋은 말씀입니다. 우리는 완전한 지혜, 이게 건전하고 효력 있는 유익이 있는 지혜와 분별력을 항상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지혜는 여기에 유익이 많다. 우리의 영혼의 생명이 되고 또 우리의 목의 장식이 되고 우리의 길을 안연하게 안전하게 걷게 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고 의지하며 그의 계명대로 의를 행하는 자마다 생명에 이를 것입니다. 영생에 이르는 자들은 그렇게 하나님 경외하고 의지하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물론 신약성 시대에는 믿고 그리고 계명대로 살아보려고 힘쓰는 자들이죠. 죄만 진탕 짓다가 천국을 공짜로 들어가는 그런 도는 없다고 봅니다. 성경은 그렇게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 회개하고 믿고 구원을 얻으라 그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지만은 그 과정은, 구원받는 과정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경외하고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그래도 부족하죠. 행위는 부족하고 행위로 천국 가는 것은 아니고 예수님의 의로 가지만은, 그러나 그 과정은 회개하고 믿고 순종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영생에 이릅니다. 죄에서 해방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그렇게 로마서 6장에도 말씀했죠.
또 지혜는 우리의 목에 장식이 된다. 지혜를 얻게 될 때에 그 인격이 아름다운 인격이 될 것입니다. 아, 저 사람 참 아름다운 고상한 고매한 인격자로구나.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지혜를 소유하고 산다면 아무리 위험하고 두려운 일이 많은 세상일지라도 안전하게 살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고 또 누워 잘 때에 단잠을 잘 것이다. 참 좋은 말씀. 단잠을 귀한 복입니다. 성도는 갑작스러운 두려운 일들과 악인이 당하는 재앙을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섭리자 하나님께서 우리 발을 지켜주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실 것이다. 감사합니다. 예, 조금만 넘어지고 넘어져도 약간 넘어지고 너무 많이 넘어져서 큰 낭패를 당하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게 하실 줄 압니다. 조금 더 안 넘어지면 제일 좋고. 27절 보십시다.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자, 지혜자의 삶이라고 제가 크게 제목을 붙였는데 지혜를 지금 말하면서 구제에 대해서 선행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으니까 지혜자는 그렇게 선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웃에게 선을 베풀기를 힘써야 된다. 이웃 사랑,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계명의 뜻이라는 거 아는데 이웃 사랑은 이웃에게 선을 베푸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선을 베푼다는 말은 주로 구제의 행위에서 나타나지. 구제하라. 베풀 힘이 있거든 내가 마땅히 받을 자에게 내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 베풀 힘이 있다는 말은 경제적인 여유가 좀 있거든 이런 뜻이겠죠. 마땅히 받을 자라는 말은 의식주의 어려움을 가진 가난한 자들, 어려움 가운데 거주까지는 우리가 감당하기 어렵지만 아주 부유한 사람이면 몰라도 거주는 각각 우리가 형편 따라서 조금 여유 있게 조금 또 어렵게 그렇게 살아가는 거겠지만은 먹는 것과 또 추운 겨울에 입는 옷, 여름에야 안 입고 살면 되지만은 겨울에는 추우면은 좀 따뜻한 옷이 반드시 필요할 것이겠지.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구제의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구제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또 우리는 우리가 가진 하나님의 소유물, 내가 물질의 여유를 가졌다면 그것은 내 것이지만은 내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사실은 만물이 하나님의 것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청지기라고 성경은 말하니까 내가 네게 이 많은 부요를 너에게 맡겼다 그렇게 말씀하니까 우리는 우리가 가진 하나님의 소유물, 나의 모든 소유는 하나님의 것인 줄을 알고, 이것이 신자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써야 하겠습니다. 구제는 하나님의 명령이고 우리의 가진 소유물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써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땅히 받을 자라고, 그 사람이 무슨 받을 권리가 있습니까? 가난한 사람이 가난이 무슨 장기입니까? 권리입니까? 그렇진 않지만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것은 우리의 의무요, 마땅히 받을 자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 봅니다. 구제할 여유가 있고 구제할 대상이 있으면 우리는 구제하기를 아끼지 말아야 하겠고, 갔다가 다시 와라 내일 주겠나 그렇게 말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죠. 여유가 있는데 어려운 사람은 오직 어려우면 조금 그런 구제가 필요한 형편인데 다음에 오라고 그렇게 돌려보내면 제일 그것이 좀 슬프죠. 잠언 19장 17절에 보면 구제를 하나님께 구워드리는 것이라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참 재미있는 표현이죠. 하나님께서도 돈이 필요하신가요? 하나님께서 뭐가 부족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이 없으신데 가난한 사람들을 우리가 구제하는 것을 하나님께 돈을 구워드리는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내가 좀 돈이 필요하다, 내게 5,000원만 좀 주겠냐 그러면은 아이고 하나님이 필요하시다면 드리죠. 예수님이 필요하시다면 아유 어디 쓰시려고 그러시는지 제가 5,000원 구워드리죠. 10,000원도 구워드리죠. 몇만 원도 구워드릴 수 있는데요. 여유만 있다면 그럴 것이죠. 그처럼 가난한 사람들이 우리에게 단 몇천 원을 또 몇만 원을 필요로 한다고 볼 때에는 하나님께 구워드리는 마음으로 구제할 수 있겠다. 그러므로 우리는 손을 움켜쥐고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고, 신명기 15장 7절에는 그렇게 표현했죠. 가난한 사람들을 보고 손을 움켜쥐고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고 손을 펴서 구제하려면 펴서 나누어줘야 할 수 있죠. 손을 구제하라는 말이죠. 손을 펴서 가난한 자들에게 넉넉히 구제하라고 성경은 율법은 교훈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참 딱딱하게 보이는 것 같아도 엄격하게만 보이는 것 같아도 이렇게 인간적인 은혜로운 말씀이죠. 가난한 사람들을 보면 움켜쥐지 말아라. 손을 펴서 넉넉하게 구워주라. 얼마나 좋은 말씀. 몇천 년 전인데 지금부터 3500년 전에 모세의 율법 신명기에 그런 말씀이 있다니 너무 놀라운 말씀들이죠. 29절 보시다. 내 이웃이 내 곁에서 안연히 살거든, 또 나온 안연히 편안히, 편안히, 여기는 편안히 살거든, 내 이웃이 내 곁에서 편안히 살거든 그를 모해하지 말며, 모해는 은밀하게 계획을 해서 남을 해치는 거죠. 아주 나쁜 악이죠. 그냥 악을 한 것도 나쁘지만은 모해하는 것은 더 나쁘. 그 사람 우리 좀 모여서 머리 좀 짜서 그 사람 어떻게 하면 좀 우리가 악하게 그게 해를 끼칠지 좀 한번 연구해 보자. 그런 것은 보통 악한 일이 하나님께서 매우 미워하시는 일이죠. 모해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 아무 행위든지 쫓지 말라. 악을 행치 말라는 말씀이 또 나와 있습니다. 앞에는 구제를 말하고 여기는 악행을 하지 말아라. 특별히 모해하는 악을 행하지 말아라. 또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않았으면 까닭 없이 싸우지 말아라. 그 사람이 너한테 무슨 잘못했는데 너는 그렇게 그 사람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고 그렇게 해하려고 하느냐. 그런 말이죠. 나에게 악을 행한 사람이 있으면 왜 악을 행합니까? 하고 내가 반론할 수 있고 책망도 할 수 있겠지만 당신이 그건 옳지 않소 하고 말할 수 있겠지만은 나에게 악을 행하지 않은 사람하고 괜히 싸우려고, 당신이 왜 싸웁니까? 아무 이유가 없어요. 무슨 이유 때문에, 별 이유가 없이 정당한 이유 없이 다투는 것은 좋지 못하다. 항상 사람의 말과 행위에는 정당성이 있어야 됩니다. 거기에 대한 명분이라고 말하지만은 그냥 지어낸 명분 말고 정당성, 정정당당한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까닭에 이것이 문제니까 그 문제가 만인이 봐도 아, 그건 타당하다라는 그런 정당성을 가져야 사람이 제대로 된 사람이지, 정당성 없이 그냥 편견을 가지고 하는 것은 선입견을 가지고 부당한 이유를 만들어내서 그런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웃사랑이 아니죠. 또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라. 악한 사람들은 악하게 행하고 그래서 다 이익을 얻고 잘 사는지는 몰라도 그런 거 부러워하지 말고 그런 행위 쫓지 말아라. 32절 마저 봅시다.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의 미워하심을 입거니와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그러니까 악하게 살지 말라는 것이죠. 패역한 사람처럼 그렇게 살지 말고 정직하게 정정당당하게 바르게만 살아라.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악한 사람들을 미워하시는 않아요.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교통이라는 말이 참 좋은 단어입니다. 교통, 우리는 좀 처음 얼른 읽으면 어색하겠죠. 교통이라는 말이. 히브리 말로는 소드라고 합니다. 소드라는 이 말은 친밀한 교제라는 그런 뜻입니다. 친한 사람들이 함께 앉아가지고 얘기하는 그런 모습이죠. 함께 앉아 사람 친한가 보다. 친하지 않으면 서로 대화를 잘 안 하죠. 친한 사람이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친밀하게 서로 함께 앉아서 이야기하는 게 소드라는 단어, 교통함. 하나님께서 우리랑 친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랑 얘기하고 우리가 성경도 읽고 하나님께서 알았느냐, 이 뜻은 이 뜻이다. 깨달았느냐, 우리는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런 것을 내가 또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아뢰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그게 여기 정직한 자, 의인에게 해당하는 거예요. 악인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악인들은 기도하려고 해도 기도의 문이 막혀가지고 기도가 나오지를 않을 것입니다. 기도가 나오질 않게 기도의 문이 막히어버리는, 악하게 살아서 그렇습니다. 악하게 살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바르게 살면 기도의 문이 넓게 열릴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또 성경을 깨닫게 하시는 깨달음이 또 밝아져서, 눈이 밝아져서, 귀가 밝아져서 말씀이 아멘 아멘으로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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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 은혜고 진리 중에 진리로다 그렇게 되겠지만은, 그러나 악인들은 하나님이 미워하신다. 악인의 집에는 뿐만 아니라 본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무섭습니다. 집까지 본인이 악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그 집을 치십니다. 저주로 치십니다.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악인들은 또 교만한 자들이죠. 대체로 그렇습니다. 교만하니까 하나님 안 믿고 불순종하는 거죠. 겸손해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면은 아, 그렇습니까? 이렇게 살아라 하고 명령을 하거나 교훈하시면 알겠습니다. 그렇게 할 것이에요. 겸손한 자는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러나 교만한 사람은 내 생각이 따로 있는데 자꾸 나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아요. 나는 성인입니다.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이래라 저래라 합니까? 그렇게 할 것입니다. 교만한, 거만한 자들이 그렇죠. 그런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 보고 우스워서 그래, 네가 참 대단히 컸구나. 그래, 한번 그럼 네 마음대로 잘 살아봐라. 그래서 아주 복되고 영생을 누려보아라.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은 망하는 자이죠. 또 복되지도 않아요. 땅 위에서 그래갖고 아니, 복의 만복의 근원이 하나님인데 하나님께서 복을 거두시고 내가 얼굴을 돌리는데 복될 일이 없겠죠. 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겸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이렇게 찬송할 줄 아는, 하나님이 복의 근원인 줄을 아는 자들이 복되죠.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옳습니다. 겸손해야 돼요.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그러니까 이 자들이 다 지혜자다. 지혜자는 곧 의인이요, 지혜자는 곧 겸손한 자라는 말이죠. 그러나 미련한 자는 악인이요, 악한 자들이 미련한 자요, 교만한 자가 미련한 자다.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현달함은 욕이 되느니라. 어렵죠. 현달이란 말은 우리 한글 사전에 보면 입신, 출세, 이걸 현달이라고 말하는데 현달도 우리가 어려운 말이고 요새 쓰지 않는 말 같지. 미련한 자의 현달함은 욕이 된다. 그러나 NASB 영어 성경을 보니까 미련한 자는 수치를 일으키느니라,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자는 결국 수치를 드러내는 것밖에 없다, 이런 말이지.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 가정에도 복을 주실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의 행복을 생각해서라도 악하게 행해서는, 악하면 그 가문이 망합니다. 그러나 경건하고 바르고 선하게 살면 그 가정을 복되게 하실 것이다. 또 교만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미워하시고 물리쳐 버리실 것이다. 교만해서는 안 돼. 지혜로운 자는 의롭게 살고 겸손하게 살고 그 자들이 복을 받는 것이다.
본문의 교훈을 정리해보면 첫째, 완전한 지혜와 분별력을 소유하라. 완전한 지혜, 그건 건전하고 효력 있는 지혜, 유익한 지혜입니다. 완전한 지혜와 분별력을 소유하라. 그것이 우리에게 복되다. 그것이 생명이 되고 목의 장식이 되고, 인격이 고상한 자다. 그렇게 평가될 것이고, 그 길을 안전하게 걷고, 참 좋은 말씀이고, 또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게 할 것이다. 넘어지지도 않고 범죄하지도 않고, 또 재앙을, 갑자기 많은 재앙을 두려워서 큰일 난다. 세상에 재앙이 많은데 어쩌걸고 바깥에 나가지도 못하고, 밖에 나가면 사자가 있다, 사자가 있다. 아무것도 못하겠지만, 그러나 지혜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아서 오늘도 담대하게 주의 뜻이면 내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행합니다. 둘째로, 이웃에게 선을 베풀 힘이 있으면 마땅히 받을 자에게 아낌없이 베풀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제와 선행을 힘쓰라는 것이고, 셋째, 이웃이 편안하게 사는, 우리 곁에서 편안히 사는 이웃을 은밀히 해치려 말고 까닭 없이 다투지 말아라. 까닭 없이. 괜히 이웃에게, 정말 그건 악한 사람이죠. 상대가 내게 악을 행해도 악으로 갚지 말아라. 성경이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내게 악을 행한 적이 없는 이웃을 내가 그 사람 괜히 미워해서 악을 행한다면 하나님께서 너는 갑절로 악하다 그러고 벌을 주실 것이죠. 그리고 또 넷째로 하나 더 하면 패역하고 악하고 거만한 자가 되지 말아라. 그런 자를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물리치시고 그 가족에 저주를 내리실 것이고, 정직하고 의롭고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시고, 아까 교통이라고 하는 소드, 친밀한 교제를, 너와 앉아서 오늘은 뭐 했느냐 좀 대화라고. 친한 사람은 그렇게 하죠. 친한 사람은 우리가 그런 말, 웃음의 말로도 그러죠. 그렇게 뭐 이렇게 얘기할 거리가 많은지, 저 친한 사람들이니까 그래. 친하면은 얘기 저 얘기하고 또 다 그러고 헤어지면서도 그래 나중에 또 전화하자. 전화까지 또 합니다. 친한 모양입니다. 친한 사람은 그렇게 하는데 안 친한 사람은 그렇게 얘기할 거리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친밀한 교제를 주시고, 그리고 또 가족들에게도 복을 주시고 천국의 영광을 기업으로 주실 것이다. 그렇게 지혜자 되기를 원합니다. 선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예. 그리고 겸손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혜가 부족한 자들이오니 저희에게 주님 지혜를 항상 주셔서 완전한 지혜, 건전하고 유익한 지혜, 분별력을 겸비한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계명을 지키면서 선하게, 의롭고 선하게 또 겸손한 마음가짐으로 살면서 지혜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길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공급하여 주시고 우리와 친밀한 교제를 주시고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길을 지도하셔서 영광의 천국에 이르게 하시는지 알게 하시고 체험하게 하시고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하며 헌금하는 심령도 받으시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